자, 스윙 종목 추천 시간이에요. 어제 드렸는데 오늘 올라간 종목은 원래 화승 RNA 요거 좀 올라갔고요. 프로 정도 올라갔다가 지금 음봉으로 내려오네요. 고점을 갱신한 종목은 PNT, 요거는 2월 달에 들어갔었고, 오케이. 요거는 전력 저장 장치 쪽이 있어서 투자 주의가 붙었네. 이수페타시스, 요거는 수급주니까 좀 중장기로 들고 가라 그랬죠. 요 자리에서 때 한번 드렸었고, 1월 달에 요 자리에서 드렸었고, 요렇게 올라갔네요. 71%. 성우전자도 수급주니까 요 자리에서 드렸었고, 요렇게. 그 다음에 현대차 같은 경우도 중장기로 드렸었죠. 12월 달에 드렸었고, 요렇게. 자, 그 다음에 고점을 갱신한 종목, 올해 최근에 3월 초에 드린 SKC 이렇게 올라갔고, 라이콤, SKC는 92%, 라이콤은 81%. 한국가스공사도 드렸죠. 예, 가스공사 요날 드렸죠. 예, 하루 눌러주고 이렇게 이번 달 내내 흐름이 좋을 거라고 말씀드렸고 40%. 마니커 FNG 요자리에서 드렸고, 화살표 한 번 더 뜨고 올라가고 있네요. 35%. 청담글로벌도 요자리에서 드렸었고, 이것도 30% 가까이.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, 이것도 수급주고 보시면은 요 자리에서 드렸었죠. 뭐 이렇게 흔들다가 가냐. 자, 기술적 분석으로 한번 찾아봅시다. 한국석유 다시 올라간대. 이거는 뭐 저기 하시고, 삼성공조 상갔네. 삼성공조 이것도 VIP 종목이죠. 동양생명이 오늘 올라갔네요. 요거 한번 볼게요. 뉴스는 안 뜬 것 같은데 수급이 좋아요 오늘. 생명보험 테마, 그 중에서 오늘 대장주죠. 생명보험. 한화시스템은 이오플로우는 뭐 요 자리에서 또 떴었죠. 화살표 이렇게. 사피엔 반도체, 재료수업은 밀리냐? 한전산업은 지지가 나오고. 자, 특징 좀 확인해 볼게요. 레이언스, 연세대 세계 최초 엑스레이 센서 기술 개발. KG케미칼, 중국 요소수 수출 중단. 또 요소수야? <laughs> 요소수 관련주 중에 KG케미칼 유니온, 한국가스공사, 동해가스전 전략회의, 한화시스템 해외 수출 확대 기대감, 롯데웰푸드 인도시장 성장 기대감. 흐름 좋네요. 웰푸드도.
Y 바이오로직스 1조 3천억 규모 공동개발 이중항체 신약 후보 기술 이전, 제주 맥주 80% 무상 감자, 삼영 엠텍 지진 관련 전국조사, 한화시스템 푸틴 방북 안보 우려, 한화시스템 방산주 강세. 뭐야 이게. 뉴스가 두 번 떴네. SK하이닉스 사상 최고가, 삼성전자도 강세, 기아 시총 5위 등급, 현대차도 신고가, LS 머티리얼즈 블록딜 여파 3% 급락, 인포뱅크 자율주행 시스템 승인 관련주 강세. 뭐야 얘만 못 가 왜 인포뱅크만 자율주행 다 갔는데. 웨스트라이즈 최대주주 변경, 3자배자 유상증자, BH 아이폰 발 호실적 기대, 퀄리타스 반도체 테슬라 중국서 완전자율주행 승인 소식, 중국에서 승인했나 보네. 사피엔 반도체 AR 시장 성장 수혜 기대감, 네오팩트 관계사 와이브레인 국내 최초 편두통 의료기기. 자, 이상입니다.